안녕하세요. 81년에 태어나신 분들의 2025년 12월 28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오늘은 감정적인 소통보다 현실적인 판단이 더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는 날입니다. 사소한 오해가 생기기 쉬운 시기이므로 말보다 행동으로 신뢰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일에서는 이전에 미뤄둔 일이나 마무리가 필요한 부분에 집중하시면 효율이 높아집니다. 몸과 마음이 다소 무거울 수 있으니 충분한 수면과 컨디션 관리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지출 계획을 꼼꼼히 점검하시면 뜻밖의 새 기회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색상은 카키색, 행운의 숫자는 22입니다. 오늘은 천천히 걸어도 분명히 도착할 수 있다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제 월별 오늘의 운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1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친밀한 관계에서 오해가 생기기 쉬운 날입니다. 서두르지 말고 차분하게 풀어나가시기 바랍니다. 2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시기입니다. 작은 메모가 큰 계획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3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금전적인 결정은 신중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충동적 소비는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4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인간관계에서 실속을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의는 지키되 거리를 둘 필요도 있습니다. 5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자신이 먼저 나서기보다 주변의 의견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협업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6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혼자보다 둘이 나은 하루입니다. 의논을 통해 더 좋은 방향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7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업무 집중력이 좋아지는 날입니다. 중요한 일은 오늘 마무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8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건강운이 다소 저하될 수 있습니다. 과로를 피하시고 식사와 휴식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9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금전운이 안정적인 흐름을 보입니다. 계획적인 소비가 좋은 결과를 만듭니다. 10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가까운 사람에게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커질 수 있습니다. 진심을 담은 대화가 위로가 됩니다. 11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일이 꼬이기 쉬운 날입니다. 너무 많은 일을 벌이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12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주변 분위기보다 자신의 리듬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차분함이 행운을 부릅니다. 오늘 전해드리는 명언입니다. 오늘 당신의 삶을 바꾸세요. 오늘 당신의 삶을 바꾸세요. 미래에 기대지 말고 지금 행동하세요. 주저하지 말고. 시몬 드 보부아르는 프랑스의 철학자이자 작가로 실존주의와 여성 해방운동을 이끈 사상가입니다. 이 말은 미래를 미루기보다 지금 당장 행동하는 것이 삶을 변화시키는 길임을 강조합니다. 오늘도 망설임을 내려놓고 한 걸음 나아가며 삶을 바꿔보세요. 감사합니다. 행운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